너네 둘이 뭔가 부딪히나?
그럴지도.
안 맞, 아, 언니랑 안 맞아. 나랑.
왼쪽에 서넹이 들어야겠다.
아니, 다주 언니 컨셉인 줄 알았는데 양띵 언니. 다주 언니 손 보세요. 맨날 나 들고 해, 저라고 들고 해요.
항상 낚시할 때 외로우면은 왼손에 서넹이 들고 하거든요. 제 보이세요?
미친놈이에요.
<laughs> 근데 나도 그거 뽑을 때마다 웃음.
아, 양띵 언니도 물고기 하나 지어줘야겠네.
잘 안 된다, 그치? 양띵 언니?
음. 아, 언니 뭐 닮았지?
음, 저는 오징어거든요?
물고기 중.
그 안경 쓴, 안, 안경 쓴 거 같다고?
철갑오징어, 철갑오징어. 어, 내가 지어줬어요. 어때요? 진짜 철갑오징어 다주 언니랑 또 존똑임.
야, 찰떡이다.
리얼.
<laughs> 아, 잠깐만, 양띵 언니.
아씨, 양띵 나, 나 상자 한번 봐야겠다.
아, 근데 양띵 언니 뭔가 피라냐 해주고 싶다.
아이씨.
<laughs> 어, 네.
나, 나, 나랑 비슷한 캐릭터 있어.
뭐요?
나 고슴도치 가잖아, 두발성기.
아, <laughs> 아, 존나,
<laughs>
휘발성계 괜찮다.
어, 어울리는데?
나는 약간 그 피라냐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왕왕거리는 치와와 그 느낌의 그 눈동자 때문에.
아, 아, 피라냐란다.
아, 근데 강석이가 나랑 이 양놀에서 내가 하는 말투 듣고 어, 자기는 너 말투가 그렇게 뭔가 차갑다 느끼지 않는데 사람들은 차갑다 느낄 수 있겠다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성게. 예.
응.
강석이가 말해준 게 뭐냐면 양띵님이라고 나, 누가 나를 부르잖아.
응. 응.
그러면 내가 네? 이렇게 하거든? 근데 다른 사람들은 예? 무슨 일이신가요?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는 거야.
아.
아, 대답만 하는구나.
어, 어, 그냥
아, 나 뭔가 이상한 거 몰랐는데 그걸 들으니까 뭔
어, 근데 그럴 수
어, 그래,
말인지 알겠다.
있겠다.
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어, 불렀으니까 에?
어.
이렇게 하는 건데 다른 사람들은 여기서 대부분 부르면 이렇게 친절하게
에? 어.
네, 양띵님 이러지.
하는 거야. 어, 그래서 나, 아, 그거구나. 그래서 나, 나 그래서 오늘부터 톤 좀 올렸, 올렸어.
어, 오. 아, 어, 예.
그러면 해볼게요. 양띵님.
네네네.
어, 잠깐만, 언니. 그거는, 네, 무슨 일이세요가 나을 듯?
어, 나 바빠, 바빠 보여서 부르기 싫은데?
나 계속 그 검열이 필요하거든? 한, 한 번 더 불러줘, 그러면.
응.
양띵님.
네, 말씀하세요.
어, 어, 좋다.
어, 좋다. 이런 거 좋다.
어, 좋은다, 좋다.
오케이.
차라리. 제가, 네네네! 이거는 좀 <laughs> 약간, 왜 부름? 약간 이런 느낌.
뭔가, 아, 바, 그리고 네네네, 이건 약간, 아, 바쁜데, 바쁜데? <laughs>
응, 응.
아, 신경 써야겠어. 여기는 또 새로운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 언니가 또 그, 진짜 대답만 해서 그럴 수 있겠구나.
오, 그런 거,
근데 뭐 들어보니까 불렀을 때, 누굴 불렀을 때 대답을 하는 사람이 막 없긴 해, 대답만 하는 사람이.
어?
네.
그니까.
양띵님 이러지. 어? 밤은 밤에 온다? 밤은 밤에 온다?
밤은 밤에 온다?
응.
밤은 밤에 온다?
어? 진짜 뛰었네? 근데
네, 남봉님, 프리해주세요.
자, 자, 입금하세요, 입금하세요.
예. 얼만데요?
아, 네, 입금하죠. 입금합니다.
네, 서넹이도 같이 들을 건 만 원입니다.
아, 나 근데 언니 나 빌릴게.
아이쿠.
나 지금 돈 이천 원밖에 없다. 나 안 팔아서.
서넹아! 그 스피커 꺼!
아, 그래 그래 그래. 나 도망갈게.
어.
일단 중력이가 밤은 밤에 온다라고 헛소리를 내뱉는 것처럼 힌트를 던졌지만 이거는 정말 많은 뜻을 함축하고 있어.
그치?
밤은 밤에 온다 해서 이 밤은 이 히든 자체를 의미해.
어. 어.
사신.
그리고 뒤에 나오는 밤에는 진짜 이 시간대를 의미하는 거지.
어.
밤에 뭔가를 해야 되나 봐.
아, 이중, 어, 중의적이네.
그래서 밤이라고 의미받는 이 밤 주어는 이 마크 시간에서 밤 시간대에 나타나는 거지.
아씨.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어. 어떡해? 이게 근들이지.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밤. 아, 밤. 밤에만, 아, 근데 몬스터가 안 나오잖아. 아씨, 아닌데.
밤에 스켈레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는 지금 자꾸 <laughs> 뜨네? 아씨.
근데 에나 마을에는 밤이 없다고? 그럼 에나는 아닌 거 아니야?
그치? <laughs>
괜찮아. 나 지금 침대에 누워서 계속 누워있어 볼게. 이러다 보면 어 눈에 눈에 뭐가 아른거린다 이러면서 <laughs>
어어. 어! 눈을 점, 눈을 점점 뜨고 싶다.
어. 침대에 누웠다. 이제 보여라. 사신아. 아니, 사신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나만 지금 착각인가? 저거 바가 줄어든 것 같은데? 착시효과인가? 뭐지? 기분 탓? 줄어든 것 같지 않아? 아니 근데 침대 누워있어 원래 때려지는데 안 때려진 게 이상하다니까? 으, 맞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삼 일 동안 나 지금부터 그냥 계속 누워있을게. 여섯 시까지 누워있어 그냥. 진짜로 이거 버튼 이상한 거 존나 나난 수상 그냥. 멍 때리기 대회. 응? 아니면 난 그러니까 이 버튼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아니면 우클릭했다가 이에스 누르고 존나 반복해서 사신 만들어가기 있는 거 아님? 죽으러 일어나기가 아니라 죽으러 가기로 바뀌어있는 거임! 이번 방 끝날 때까지 손가락 존나 아픔 그냥. 아, 인내심 존나 인내심 떨어져 지금. 심지어 나 이렇게 빠르게 하는데 일어나기 보고 있는 중임. 지금 운영자님들 화들짝 로그 보고 놀래서 나, 내, 나 보러 왔을 듯? 이게 엄청난 고도의 집중이 필요해 진짜. 쉬워 보이지? 지금 엄청 힘들어요. 지금 하는 사람은 뒤질 맛이야 이거.
사이? 존나 빨리 잤는데? 뭐지? 천재인가?
어, 서넹아. 히든 잘 풀리고 있어?
나 지금 나에게 번개가 내렸으면 좋겠어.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침대에서 죽기. 왜냐면 침대에서 원래 때리면 일어나지는데 여기 침대에서 누웠을 때 안 때려져. 칼은 되는데 그냥 일어섰을 때.
아, 그래? 야, 그럼 주변에 피해침도 놔줄까?
피레침은 피레침이 흡수해.
그럼 어떻게 주고 거기서?
운빨!
냉님 혹시 히든 근들근들로 카페에 글 하나 올렸는데 나중에 시간 되시면 보실 수 있나요?
안 되는데? 어, 없는데? 아, 여기? 인내심이 필요됐으니까 진짜 이건가? 어? 아, 씨. 떴다, 씨! 어? 다 뜬다고?
부족하다.
장난치는 거지, 씨. 나 심장이 아팠어, 금방. 어? 진짜?
사실 앞에서 사 킬.
개추.
다음엔 찾는 거 나오면 우리가 찾으면 되지. 찾는 거 잘하잖아. 아. 어?